설 대목을 앞두고 훈훈한 정이 넘치는 담양 창평 5일장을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가 도민 건강을 위해 보건의료 분야에 모두 1,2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전라남도는 귀성객들이 편안한 설을 보낼 수 있도록 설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설 연휴를 맞아 전남 곳곳에서는 세시풍속놀이와 문화행사가 다채롭게 열립니다. 특별기획 도정의 발견에서는 민선 6기 전라남도 브랜드 시책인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설을 앞두고 시골 전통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왁자지껄한 흥정과 풍성한 인심이 넘쳐나는 담양 창평 5일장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설 대목을 맞은 시골장, 오랜만에 활기가 넘칩니다. 여기저기 제수용품을 흥정하느라 왁자지껄하고 꼬깃꼬깃 아껴뒀던 지폐를 꺼내는 모습이며 1,000원짜리 몇 장에도 꾹꾹 눌러 담은 인심은 여전합니다.
안 돼.
전통시장 구석구석 오랜만에 손님이 넘쳐나자 상인들도 절로 흥이 납니다.
넉넉한 인심과 어머니들이 정성 들여서 여러 가지 야채며 물건들을 많이 갖고 오십니다.
임금님 진상품이었던 창평역과 한과 좌판은 구수한 맛으로 사람들의 발길을 불러세웁니다. 한 해의 복을 기원하며 설날 아침에 걸어두는 복조리도 눈길을 끕니다. 시장 방앗간은 떡시루에서 나오는 뜨거운 김으로 가득 찼습니다. 기다란 가래떡이 쉴 새 없이 뽑아져 나오고 구수한 참기름 짜는 기계도 바쁘게 돌아갑니다. 좌판 바구니마다 가득 담긴 달래와 냉이는 향긋한 봄내음을 전합니다. 지난 가을 정성스럽게 말려두었던 곤드레 나물과 곰취, 취나물도 제수용품으로 인기입니다. 어물전에는 생선이며 해산물들이 풍성합니다. 장구경을 마치고 정겨운 얼굴을 마주하며 먹는 따끈한 창평국밥은 수십 년 된 추억의 맛을 전합니다. 시골 장터의 모습은 해가 갈수록 바뀌어 가지만 저마다 한아름씩 들고 있는 보따리에는 변함없는 어머니의 정이 담겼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귀성객들이 편안한 설을 보낼 수 있도록 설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도는 18일부터 22일까지 설 명절 종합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교통, 민원 등 분야별 대책반을 운영합니다. 보건소의 경우 상시 진료 준비에 빈틈이 없도록 하고 보건진료소 등 600여 곳의 근무일을 지정해 응급환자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 설 명절 귀성객 교통 편의를 위해 도내 일부 국도와 연육교를 임시 개통하는 등 특별교통대책이 추진됩니다. 고속버스와 시외 직행버스, 여객선 노선에 예비 차량과 선박을 투입하고 노선 연장 등 교통편을 탄력적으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또 제수용품을 중심으로 물가관리 현장 지도 점검반을 운영하는 등 분야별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설 연휴를 맞아 전남 지역에서는 민속놀이 체험 행사가 다채롭게 이어집니다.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에서는 윷놀이와 투호 등 13가지 체험 행사가 마련되고 진도 운림산방에서는 전통 민속놀이 체험과 함께 토요 그림 특별 경매 행사가 진행됩니다. 또 목포시민문화체육센터에서는 도립국악단이 설맞이 토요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외에도 도내 곳곳에서는 세시풍속놀이와 문화행사가 다양하게 마련됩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도민 건강을 위한 보건의료 분야에 모두 1,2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는 지난해 863억 원에 비해 34%가 늘어난 규모로 농어촌 의료환경 개선과 전염병 등 질병관리사업, 통합의학 육성 등에 투입됩니다. 또 권역응급의료센터를 동부권에 추가 설치하는 한편 음식점 금연구역도 면적에 상관없이 모든 음식점으로 확대합니다. 또 오는 7월 1일부터 틀니 건강보험 적용 연령이 75세에서 70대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민선 6기 전라남도는 브랜드 시책으로 전남을 거대한 숲과 공원으로 변모시키는 숲속의 전남 만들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숲을 가꿔 전남의 자산 가치를 높이고 숲의 풍요로운 혜택을 후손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할 방침인데요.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의 구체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청사진을 박균조 농축산식품국장에게 듣습니다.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숲속의 전남 만들기는 전남이 갖고 있는 우수한 자원의 가치를 높이고 후손에게 위대한 유산으로 남겨주자는 취지에서 출발했습니다. 10개년 계획을 통해 우리 도의 산림의 공익가치를 30종으로 2024년까지 늘어나게 하는 것이 목표이고 올해부터 총 5,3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3만 1,000헥타르의 숲을 조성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소요 예산은 산림청의 나무 심기 관련 예산을 최대한 활용하고 우리 도와 시군이 적정 분담 비율을 정해 소요 재원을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2015년도 사업 대상지는 1월 말까지 시군의 민간 자생단체를 대상으로 공모하였습니다. 공모 결과 청년회, 부녀회, 새마을회, 노인회, 주민자치회 등에서 마을숲과 하천숲, 담장 녹화 등 생활 주변의 숲 조성을 위해 66개소 46억 원 규모의 사업 계획이 접수되었습니다. 심사를 통해 39개소를 선정하여 16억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주요 추진 사업은 경관숲과 소득숲으로 나누어 나무를 심고 기존에 조성된 숲을 보존하고 활용하는 세 가지의 큰 주제로 추진하게 됩니다. 생활주변 곳곳에 자투리탕, 도로와 철도역 주변, 학교와 관공서, 섬과 관광지 등에 어울리는 꽃과 나무를 심어 아름답고 건강한 힐링 공간으로서 전라남도의 매력을 한 뼘 높여 전남의 경관 가치를 높이는 경관숲을 조성하겠습니다. 자흥 정남진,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남악 신도시 등의 이팝나무, 먼나무 등 주변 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수종을 식재함과 동시에 22개 시군별로 특색 있고 볼거리가 뛰어난 명품 숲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도민의 소득을 늘리는 소득숲의 조성입니다. 고령화와 건강기능식품 수요에 부응하여 호두, 석류 등의 과실수와 아카시, 목백합 등 밀원수를 심어 도민의 소득과 연계시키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미 조성된 각종 공원과 도시숲, 가로수를 주민과 기업 단체가 참여하고 관리하는 주민 참여형 숲 돌보미 사업을 전개해서 행정력과 예산을 전략하겠습니다. 주민과 단체의 자발적인 참여로 마을 숲 등을 조성하여 사업의 성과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시군 단위별로 새마을회, 청년회 등 민간 단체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민간 추진협의회가 숲속의 전남 만들기를 추진하는 엔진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나무 심기와 숲 관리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나무 심기 지원 조례도 제정 중에 있습니다. 금년에는 440억 원을 투입해서 경관과 소득숲 3,000헥타르, 마을 학교숲과 마을숲 52개소를 조성하겠습니다. 숲속의 전남 만들기는 도나 시군이 선도하는 일회성 사업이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 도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우리의 일로 가정이나 마을, 회사에서 나무를 심고 가꾸는 의미 있는 일에 도민 여러분께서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9일 한국전력공사와 전라남도는 나주시청에서 나주 원도심 전력선 지중화 사업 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나주시 도심의 배전선로 3.9km의 지중화 사업을 내년 10월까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 홈페이지에 연재되고 있는 소설 이순신의 7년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7년을 재조명한 정찬주 작가의 대하 역사소설 이순신의 7년은 도 홈페이지에 연재된 지 한 달 만에 11,000여 명이 접속했고 댓글 참여자 315명을 기록했습니다. 전남 축산위생사업소는 민족 대이동이 이루어지는 설 연휴 동안에도 구제역과 조류 인플루엔자의 유입을 막기 위해 24시간 비상근무를 실시합니다. 전라남도는 민선 6기 공약인 전라남도 인증 어린이집을 오는 2018년까지 200곳을 지정합니다. 정부 인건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어린이집이 공공형 어린이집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업으로 다음 달 2일까지 희망 어린이집을 공모해 맞춤형 자문과 지속적인 관리를 지원합니다. 전남 도립도서관이 도민들이 함께 읽으면 좋을 올해의 책을 선정했습니다. 일반 분야는 한강의 소년이 온다, 청소년 분야는 이남석 작가의 뭘 해도 괜찮아, 어린이 분야는 이나영 작가의 시간가게를 선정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모두가 즐겁고 행복해야 할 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누고 베푸는 훈훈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